가! 그대인가? 나를 영면에서 깨운 자가. 날 섬기는 것을 영광으로 알거라. 자기소개? 무엄하도다. 이곳인가? 새로운 섬김을 받을 곳이. 그대가 나의 새로운 권속인가? 등교할 때 쓰면 참 좋으련만. 태양의 분노를 피하기 좋은 물건이 아닌가? <laughs> 숨어봤자 모두 내 손바닥 위니라. 넓은 시야는 군주의 덕목이다. 엄습하는 공포의 씨앗을 이곳에 심겠노라. 허우적대는 모습이 볼만하겠구나. <laughs> 하, 안식의 시간이니라. 어, 누구 컴퓨터 동아리 부원인 사람? 어, 이건 학교에서 배운 적 없는데. 행차하기에 좋은 곳은 아니로다. 이 몸과 함께 매일 등교할 영광을 누릴 자 없느냐? 교차로를 조심하거라. 특히 지각일 때는. 동아리는 관심 없느니라. 화살이라. 흉물스럽게 그지없군. 바람을 가르는 화살일지라도 이 몸에겐 닿지 않음이라. 어, 지, 지나갑니다. 으이! 치, 침묵의 낙원이구나. 조용한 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권속이여, 왜 이런 곳에 데리고 온 거야? 아둔한 자들의 쉼터로구나. 나중에 참고로 쓰도록 하여라. <laughs> 폐허 그 자체로다. 빛이 있는 곳에 어둠도 있으니. 양산가게가 있다면 들르자꾸나. 고요하구나. 멸망의 전조로다. 매캐한 공기가 코를 찌른... 차! 문명이 만들어낸 불쾌한 산물. 에치! 아무도 없느냐? 주인을 위해 양산을 만들어줄 영광을 주겠노라. 쓰레기를 주우라고? 흥, 불쾌한 농담이구나. 이 몸은 봉사 따위를 하러 온 게 아니다. 쓰레기 하나당 상점 십 점? 아, 그거 내가 먼저 봤는데. 음, 거슬리는 냄새가 나는데. 어? 여객선은 어, 없느냐? <clears throat> 어, 그렇군. 활기라곤 코빼기도 느껴지지 않는구나. 늙고 병들지 아니함은 당연한 권리이니라. 흥, 나약한 권속은 필요 없다. 붕대랑한데 챙겨가도 되겠지? 아, 미물들의 숙소는 이 정도인가? 이곳에서 가장 큰 방으로 안내하도록. 베개 싸움?
아, 음, 뭐 그렇게 부탁한다면 뭐. 뱀파이어의 잠입 액션이 보고 싶은 게냐? 수혈팩 같은 것은 없느냐? 흥, 진부하기 짝이 없군. 그대는 심연을 들여다본 적이 있는가? 대자연마저 날 섬기리라! 흡혈귀는 상이 비치지 않는다. 상식이잖느냐? 현장학습이라고? <laughs> 미물들의 유희에 어울려주마. 예쁜 바다! 아니지. <clears throat> 보기에 좋구나. 힘을 잃고 바다 깊은 곳에 잠든 옛 전우가 있지. 멋대라는 것이냐? 새로운 주인을 모시지 않고 깜짝 파티라도 할 셈이냐? <laughs> 기특하구나. 어, 진짜 아무도 없는 거야? 나 왔는데? 음, 익숙하면서도 다른 느낌이 나는구나. 그대들이 말한 견학 장소가 이곳인가? 이곳을 허물고 내 성전을 짓도록 하여라. 흠, 내 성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고작 이런 곳에 사는 것이냐? 동급생이라 부르는 무리를 찾는다만. 지각은 면해야 하지 않겠느냐? 서두르자! 어, 제대로 온 것이 맞느냐? 교무실보다 꺼림칙한 곳이다. 얼른 나가자꾸나. <laughs> 고위사제 따위로 되겠느냐? 보이느냐? 눈 하나 깜빡하지 않느니라. 제국 정도로는 성에 차지 않는다. 고작 이 정도도 못해서 이 몸의 손을 빌리다니 한심한 것. 아이, 권속이 자꾸 말을 거니 집중이 안 되잖느냐. 실습 좀 열심히 할 걸 그랬나? 썩 맘에 들진 않는 결과물이다. 뭐 한두 번은 쓸 수 있겠지. 그럭저럭이로다, 그럭저럭. 내가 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더냐? <laughs> 진심의 반의 반도 안 내 거네. 뭐, 이 정도다. 한낱 무기물마저 이 몸을 추앙하는 것이다. 새로운 시작을 함께하기에 더할 나위 없도다. 보아라, 이것이 진조의 서막이다. 저들의 피로 땅을 붉게 물들여라. 저게 심복이냐? 변명은 듣지 않겠다. 그래, 어떤 상을 받고 싶으냐? 어디 재롱이라도 부려보아라. 감히 누구 앞을 가리는 게냐? 선혈이여, 한심하긴. 기쁘게 바꿔라. 안 통할 것이다. 소용없다. 둔한 것. 아파! 어떡해! 자, 음, 그, 순종하여라! 피로써 피를 부르니 네 놈들의 피가 만개할 것이다. 미물이여, 붉게 물들어라! 붉은 선혈이여, 길을 열어라! 필멸자여, 주인의 행차다! 선혈로 맺은 계약이 더욱 진해질 것이니 피의 흐름이 보이는가? 아, 그대에겐 무리인가? 선혈의 피가 적들을 적시리라. 들리느냐? 내 놈의 피가 전율하는 소리가! 죄를 피로써 사하리니 네 놈은 결석이라 알리겠다. 흥, 주제도 모르는 것. 뻔하군. 보나마나 낙제생이렸다. 어리석고 목매하도다. 고통에 몸부림치며 스스로 깨우쳐라. 누구 몸에 손을 대느냐? 양호실에 가서 빨간 약이라도 바르거라. 절대로 좁힐 수 없는 격차란 게 있지. 이쯤 되면 이 몸도 지치는 것이다. 아, 질리지도 않고 덤벼드니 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 아, 이제 그만하면 안 돼? 아, 권속이여, 이런 건 그대가 직접 하도록. 그대는 나를 어디까지 타락시키려는 게냐? 어, 왜 이런 짓을 시키는 거야? 짐을 도둑고양이쯤으로 생각하는 것이냐? 어우, 이런 일이나 시키고 말이야. 응. 별 볼 일 없는 상자로다. 하늘에서 내린 조공인가? <laughs> 좋다. 짐의 노고를 하늘에서도 알아주는군. 갸륵하구나. 기억해두겠다. 십자가라도 만들 셈이냐? 이런 정적인 활동은 내 취향이 아니다. 으, 비린내가 몸에 배일 것 같다. 모종삽 빌려올 걸 그랬나? 어, 돌 대신 던지는 게냐? 조심히 다루거라. 교무실에 불려가긴 싫으니. 피가 부족하면 섞어 마셔야겠다. 가엾은 것, 내 밑에서 영생을 살 수 있었거늘. 계약을 스스로 거부하다니 어리석은 것. 망자에게는 필요 없겠지? <laughs> 정해진 순리거늘 뭘 그리 놀라느냐? <laughs> 아직 목마르다. 더, 더! 심연이 나를 부른다. 황혼에 돌아오리라. <clears throat> 워밍업이 이 정도이니라. 권속이여, 다음번엔 더 분발하도록 하여라. 다음번엔 내 마음대로 할 것이다. 무례하도다. 이 몸에게 창피를 주다니. 어, 내, 내가 한 게 아니다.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았단 말이다. <laughs> 쌤, 제가 괴롭혀요.
<laughs> 선생님, 제가 괴롭혀요. 자, 옳은 길로 인도하도록. 진조가 명한다. 조바심 내지 말거라. 감히 명령하는 것이냐? 음식을 내오도록 하여라. 그대들의 피를 취하진 않겠다. 왜 그러느냐? 빈혈이라도 온 것이냐? 숙제는 모두 그대에게 양도하겠다. 공부는 알아서 할 테니 신경 끄거라. 운명의 사슬에 얽힌 가엾은 윤회... 여, 어, <clears throat> 다시 다시. 운명의 사슬에 얽힌 가엾은 윤회여. 어, 어, 다시 다시. 성적으로 사람을 판단해선 안 되지만 <laughs> 네 놈은 분발해야겠다. 메롱 메롱 메롱. <laughs>